특검에서 이거를 들여다보기 시작했다는 건 일단 한문혁이 빠지니까 시작을 한 거고 결국에는 이건 어떻게 되냐면 도이치모터스 2021년에 그 김건희 덮어준 애들 있잖아요. 그 검사들 거기까지 갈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수사가.
아, 이번에.
네, 네. 거기까지 지금 뻗어나갈 확률이 커요.
아, 그래서 자꾸 한문혁 얘기를 한 거구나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문혁이 여기 꽉 지키고 있으면 이 56세 이모 씨를 건드리면 한문혁도 다치고 그때 수사했던 사람들 다 다치니까
네. 그렇죠.
아.
한문혁이 나가자 이게 터졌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군요.
그렇죠. 지금 이제 뭐 심인모 기자나 도이치모터스 오래 취재한 기자들은 이 씨를 그때 봐준 건 말도 안 되는 거라고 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
네네.
도이치에만 관계된 게 아니고 도이치 외에 무슨 뭐 어디 다른 뭐 무슨 뭐 네트워크인가 뭔가 해가지고 다른 비상장 주식 관련 비리, 그러니까 주가 조작에도 김건희가 이 씨랑 같이 엮여 있어요.
그렇습니다.
이 씨를 입건하면 난리가 나는 상황이라서 얘를 기소하면 그냥 얘는 무혐의를 같이 준 거예요.
그렇습니다.
그렇다면 이 사건이 다시 나왔다고 하면 그때 당시 덮은 검사들한테 가겠죠, 이 수사가.
그렇겠죠.
민중기의 반격.
아, 이건 민중기의 반격으로 보시는 입장입니까?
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
이게 10월에 확보한 게 지금 이제 막 시끄러운 것도 그것도 이상하긴 하거든.
와, 진짜로.
근데 이제 그 사이에 현상이 바뀐 것은 한문혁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맞아.
아, 그렇지.
그건 맞아.
그렇지. 예.
근데 그 때문에 그때는 이게 안 터지고 이번에 터졌는지까지는 난 몰라.
예. 아, 근데 좀 있는 것 같.
와, 이건 뭔가 좀 합리적으로 들리는 것처럼 보이네.
그러면 지금 김건희 특검팀에서 김건희를 봐주게 했던 검사들에 대한 지금 이 수사를 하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면 그 첫 근원부터 지금 치고 들어가겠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?
그거죠. 2021년 수사팀 1차 수사팀.
그 위까지
네,
1차 때 덮었던 거기
간다.
네, 네, 네.
검찰 라인까지 가겠다는 거니까.
1차 때까지 간다.
근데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한 수사는 검사들이 더 열심히 해야 돼요. 왜냐면 지금 검찰 문 닫게 생겼는데 제일 큰 원인 제공자가 그들이야. 그때 김건희 사건 그 무혐의로 그
맞아요. 그건 맞습니다.
털어준 사람.
털어준 그 사람들 때문에 지금 검찰 문 닫게 생긴 거예요.
네. 그렇습니다.
아니 그것도 그렇고 지금 특검이 욕먹는 이유 중에 하나도 특검이 검찰 수사라고 만든 거거든요.
예.
그러니까 특별 검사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검사들 봐주고 또 국민의힘 인사들 검찰 라인들 봐주고 이러니까 지금 검찰의 특검에 대해서도 우리가 의구심을 갖는
맞아.
어.
거기 때문에 전 이거 정말 마지막 명예회복의 전 기회라고 봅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특검이.
만약에 우리 봉지욱 기자님의 해석대로 민중기 특검의 반격이라면 저는 굉장히 반갑습니다.
그렇죠.